꿀꿀
꿀꿀 꿀꿀 꿀꿀.
오늘은 마트에서 만 육천삼백구십 원에 구매한 테라 열두 개 세트 한번 오픈을 해볼 건데요. 원래는 열두 개 세트에 진라면, 컵라면이 세 개가 있는데 위에 사은품으로 뿌렸던 미니잔이랑 미니어처 양말, 슬리퍼가 있어서 이걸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홈소맥 미니잔. 여기에 소주랑 맥주 반반 섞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죠? 그리고 뭐 그냥 미니어처인 줄 알았는데 병따개입니다. 여기 자석이 있고 병따개가 이렇게 귀엽게 있습니다. 양말이 두 켤레나 있어요. 발목 양말 두 켤레. 그리고 마지막은 이백칠십 사이즈의 진로 슬리퍼. 슬리퍼, 양말 두 켤레, 혼소맥잔, 병따개가 추가로 구성되어 있고 마트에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맥주가 열두 캔, 그리고 진라면 조그만 컵라면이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컵라면 세 개와 맥주 열두 개가 들어있고, 이 구성품들이 붙어있지 않았으면 안 샀을 것 같은데 이 양말에 이 슬리퍼를 신으면 아마 간지가 나지 않을까, 회사에서 한번 신어볼까 고민입니다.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